기술적인 거. 오, 오, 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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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걸렸다. 찍었다. 오, 간다, 간다. 잘 찍어. 오, 간다.
와.
오케이. 아!
어, 뭐야, 씨발.
어, 저거 똑같다. <laughs> 저번에 이거 서비가 났거든. 아, 진짜. 끝에서, 끝에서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.
아, 밀기 하려고. 아, 밀기 안 되나?
안 된다, 이거.
아, 야,
됐다.
아, 여기 끝에서 다리로 잡으라 그래.
해봐, 해봐. 자신 있어? 밀기, 밀기. 안쪽으로 넣으면 안 된다. 어, 오케이, 그렇지.
와.
기술이다. 나, 야, 잘하는데.
와, 뭐야, 뭐야, 뭐야.
올리지 마, 올리지 마. 아, 왜, 왜, 따닥 안 해? 어, 아, 씨.
와, 씨, 뭐야, 저거.
어, 다 뽑았잖아.
아, 밀었어야 되네.
이거 거기서 그냥 눌러. 무조건 뽑힌다. 미끄러운 거.
어?
아, 안 돼. 아, 씨.
아, 뒤로 누워버린다.
아, 들지 마, 들지 마, 들지 마.
와, 말도 안 돼.
아,
아.
아, 말도 안 돼.
씨. 아, 진짜. 안 돼, 안 돼, 말이 안 돼, 안 돼.
아.
아, 씨.
야, 야, 씨.
아, 씨. 어, 안 단다, 씨. 아, 안 단다. 스페인에서 뭐였지? 아, 시간 다 했다. 아, 씨.
어, 간다, 간다. 됐다, 됐다. 끌고 간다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아.
봐봐, 끝까지 왔잖아.
어.
여기도 이제 탑이라니까.
아, 진짜.
음.
와리가리 잘해라. 당겨, 올려. 그렇지. 그렇지.
오, 씨.
하나. 한 번 더.
봐봐, 이게 탑, 탑, 탑. 아니, 지금 뜨고 있는 거잖아.
어.
음.
어, 씨, 잘못 눌렀다.
크라이 운, 운다. 크라이.
그래, 크라이. 아, 이거 완전 탑이야.
어, 얘도 봉지다.
또 뒤에서 밀고 들어오면 이거 다 뽑는 거야, 그냥.
음.
봉지.
야, 아, 야. 신나이.
그랬어. 자, 오! 무슨 메달 맞지?
어, 어, 뒤로 눕는다. 아, 씨. 아, 치마.
못생겼다, 근데 이거.
오케이, 어.
오케이.
봐봐. 그냥 다 탑이라니까.
오케이.
어, 이건 라부부네?
어? 응.
무슨 색일까?
검정색. 정해져 있잖아.
어, 그러네.
근데 물음표도 있잖아, 물음표.
음, 랜덤인가 보네.
랜덤이네.
짜잔.
이거 다 뽑히겠다.
음,
뒤에서.
자,
음,
어, 어, 검정색이네.
검정, 블랙. 결론은 짝퉁. <laughs> 짝퉁.
어, 어, 근데 되게 부드럽긴 하다.
다리가 없어. 모가지는 돌아가는데 다리가 없잖아.
음. 음.
바꾸. 그럼 세 번만 찍어.